안녕하세요, 아카드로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게 좀 민망하긴 한데 우리 집 저기 또 누구네 집 다 그럴 거예요. 지금 어, 후드가 좀 지저분할 거예요. 그죠? 기름하고 뭐 하니까 뭐 기본적으로 생선도 구워 먹고 뭐 그리고 저거 계란 후라이 뭐 이런 거를 많이 하니까 이걸 우리 집은 거의 다 제가 하거든요, 이거를. 근데 이거 지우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갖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다이소 가면 자기네 후드망에 맞는 통을 하나 사세요. 이렇게 사서 넣으신 다음에 이거 막 물에 불리고 뭐 볕에 다 약품 사고 뭐 이렇게 이, 이게 만약에 음식이 떨어지면 암을 유발시킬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진짜 지저분해요. 이거를 좀 깨끗하게 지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자, 일단 저는 이거를 다이소에서 사요. 다이소에서 사서 보면 배수관 세척제라고 해갖고 이제 열이 발생되면서 이거를 녹이는 거거든요. 너무 오랜 장시간을 놔두면, 음, 화장실로 가겠습니다. 너무 오랜 장시간을 놔두면 뜨거워지면 열이 발생해서 약간 부식이 돼요. 이거 세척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부어주기만 하면 끝나요. 잠길, 잠길 정도로. 아이들 있는 가정은 아이들 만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한 통 정도 들어가면 거의 다 잠기더라고요. 하자마자 벌써부터 기름이 저렇게 뜨잖아요. 이거를 살살살 흔들어주면 삼 분에서 오 분이면 기름이 녹아요. 저 보이시죠, 기름. 기름 둥둥 뜨는 거 보이시죠? 뭐 이거 뒤집는 거는 이제 뭐 어, 젓가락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뭐 비닐 뭐 이런 거 씌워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 삼 분 정도 벌써 기름 둥둥 뜨는데 조금 더 놔둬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그 제가 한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지금 안 닦은 것 같은데, 지금 한, 한 사십 분 정도 했어요. 하고 지금 이제 싹 세척 한번 이제 깨끗하게 하고 물로 지금 닦아내고 있는데, 상태 보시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깨끗하죠. 어두운 데서 해야지 아내가 비치는 거죠. 이렇게 깨끗해져요. 비비고 뭐 닦고 막 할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건조해서 또 쓰시면 돼요. 그냥 원래 적정 시간은 한 달 정도 한 번씩 하시면 금방 되고, 저처럼 막 사 개월 내지 오 개월 동안 신경 안 쓰다 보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사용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깨끗하게 망을 쓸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